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깜찍한 녹색 아기 세탁기로 우리 아기의 옷을 깨끗하게 세탁과 탈수를 한 번에 3kg 용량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어요. 45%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미니 세탁기 HSW1000으로 더욱 간편하게 빨래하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수건, 속옷, 아기 옷까지 삶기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1인 가구 필수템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55% 파격 할인으로 만나는 미니 세탁기, 5kg 용량으로 원룸, 아기 옷, 속옷까지 깨끗하게 블루라이트 살균 기능으로 위생까지 책임지는 똑똑한 세탁기를 지금 79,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휴앤봇 미니 세탁기로 아기 옷, 속옷, 양말을 깨끗하게 14% 할인된 79,000원에 만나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세척력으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음식물, 의류, 속옷, 만두, 오이지까지 다재다능한 한일전기 미니 만능짤순이 탈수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